예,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입니다. 예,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종목은 피코그램입니다. 피코그램 수급 보시겠습니다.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 수급은 어느 한쪽이 없고요. 오늘 이제 외국인이 좀 들어오면서 거래량 증가하면서 올렸어요. 그러니까 수급상은 약간 개선되고 있다. 거래량 계속 증가하면 한 번 더 갈 수 있다라고 일단 가정을 하는 거죠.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봉상으로 요 추세선을 이탈하지 않았어요. 현재 상태에서 얘가 올라가게 된다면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갔고 눌렸고 요렇게 올라가는 N자형이 돼요. 그럼 얼추 뭐 60,200원, 300원. 그 다음에 이제 크게 올라가게 된다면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 있다라고 일단 가정은 열어놓는 거예요. 요 정도 관점. 그러면은 65,000원대까지도 크게 가는 N자형을 갈 수 있다. 근데 거기까지 가려면 거래량 계속 실어야 되겠죠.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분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하락 목표치는 안 주고 이제 지지라인에서 이제 올라갔어요. 그러면 현재 상태에서 얘도 얘 없어진 거고요. 하락 목표치. 그다음에 얘도 없어진 거죠. 저점을 이탈했으니까 얘도 없어졌고, 이제 얘도 날짜 바꾸고 이제 말씀을 드리면, 예, 현재 상태에서 일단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최우선 N자형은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고 눌렸고 이렇게 가는 N자형이 최우선 N자형이에요. 그럼 얼추 뭐 59,000원까지도 갈 수 있다. 그리고 슈팅 나오면 60,000원이 넘어가겠죠. 그리고 이쪽에서 가는 N자형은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고 눌렸고 이런 N자형이 됩니다. 이렇게. 그럼 얼추 60,500원까지 갈 수 있다. 그 다음에 이제 큰 N자형이 여기서 이렇게 가는 N자형이 됩니다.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얘도 이제 아침에 떠서 시작을 하면 5분 봉상 이제 정배열이니까 이제 전봉의 저가를 이탈한다거나 30분 봉상, 그렇지 않으면은 이제 53,100원을 이탈하게 된다면 여기가 익절 라인이 되겠죠. 현재 상태에서는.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밀릴 수 있으니까. 그리고 얘는 패턴이 지금 여기서 240에서 한번 이탈하고 올라갔기 때문에 현재 패턴에서는 21선 이탈 안 하고 그냥 계속 타고 올라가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30분 봉상 5일선 이탈하는 음봉 떨어지면 예측 매도하고 가는 게 낫겠죠. 고점 넘어가면 다시 잡고. 예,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